네, 저는 화성시청의 특례시 추진단에서 근무하는 특례시 추진팀장 권성민입니다. 어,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데이터 행정 팀장을 했을 때입니다. 그때 데이터로라는 그 데이터 플랫폼을 만들었었어요. 지자체 최초로 화성시가 품질 인증을 받게 됐던 사례가 하나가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뭐 개인적으로 이천이십 년도에 어떤 십 개월 동안 장기 교육 과정을 갔었던 적이 있습니다. 그 당시에, 어, 끝날 때 이제 자원급제라는 상을 받게 되었고요. 이렇게 규제개혁 업무를 담당하면서 첫 번째로 화성시가, 어, 전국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이 되어서 그때 특별교부세 삼억 원을 받은 적이 있고요. 그 이후에 다음 연도에도 특별교부세 이억 원을 받았고요. 행정안전부에서 그때도 특별교부세 삼천만 원 받았었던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가장 가까운 거는 이제 행정안전부에서 콘테스트를 해요. 콘테스트를 할 때 개인 강연 분야로 나가서 행정안전부 장관상을 수상한 적이 있습니다. 제가 어떤 하나 프로그램을 만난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장기 교육 과정이라는 게 있어요. 십 개월 교육 과정을 갔을 때 우리가 이제 직무 연구라는 거를 하게 되거든요. 조별로 한 다섯 명씩 모여서 십 개월 동안 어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연구를 하는 건데, 조원들이 다 각자 뭔가 생각들이 달라서 목차를 서로 정해오기로 했었어요. 그 목차를 가지고 A, B, C, D, E 이렇게 다섯 명이 목차를 정해왔는데 이거를 엑셀로 정리된 걸 딱 보는 순간, 아, 얘를 어떻게 공통점 된 것과, 아, 다른 것들을 어떻게 구분해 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떠올랐었는데, 그때 띵크와이즈가 우연히 떠올랐었어요. 그리고 나서 그 씽크와이즈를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공부하고, 어, 팀원들과, 그러니까 조원들과 교수님과 함께 이제 줌 회의를 통해서 목차를 저, 정했었거든요. 근데 일 개월 동안 우리가 목차를 정하지 못한 것들이 있었는데 줌 회의를 통해서 단 십 분 만에 목차를 정할 수 있었습니다. 그 당시에 이제 같은 조원들이 다 놀란 거예요. 그걸 실시간으로 하게 되다 보니까 어, 아, 저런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, 저한테 피드백을 많이 줬었거든요. 이제 그게 저한테는 되게 매력적이었고, 어떻게 하면은 이제 띵크와이즈를 이렇게 수족처럼 잘 다룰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띵크와이즈는 저한테 어떤 날개를 달아준 거거든요. 뭐냐 하면, 저는 원래 기록하는 걸 좋아했었어요. 좋아했었는데 기록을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프로그램에다가 했었어요. 기록한 거에만 이렇게 만족한 거였었어요.
기록했다고 생각했지만 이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. 근데 씽크와이즈라는 도구를 활용했을 때 내재화되어 있는 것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는 능력이, 것들이 되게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이미지라는 것들이 내, 내 시각화라는 것들이 나한테 되게 쉽게 다가온다. 인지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쉽게 다가온다. 박이추라는 바리스타가 있거든요. 그 우리나라, 그러니까 강릉에 가면은 커피 거리가 있고 그 커피 거리를 생-, 만들게 된 첫 번째 일 세대 바리스타가 박이추라는 분이세요. 이분에는 자기 기준이 되게 철저했고 커피를 내리는 순간에는 숨도 쉬지 않을 정도로 되게 철저했던 거죠. 어, 올해 이천이십사 년 유월 달에 카톡이 하나 왔었어요. 세종의 다른 부처에서 근무하는 직원이에요. 이 친구가 저한테 카톡 온 거는 뭐냐면 자기 복직을 앞두고 있습니다. 근데 복직을 앞두고 강릉에 갔습니다. 근데 박이추라는 카페를 갔어요. 갔는데 아, 그분의 인생을 봤더니 아, 궁금해졌어요. 나는 공직생활을 하면서 온 마음을 다한 순간이 언제였는지 궁금해졌고, 팀장님은 언제 그런 순간이 있었는지 궁금해합니다라고 카톡을 받았었어요. 그 질문을 받았을 때 아, 처음에는 어, 답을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나는 공직을 해서 내 온 마음을 다해서 한 적이 있었을까? 있었나라는 생각과 더불어서 제가 아까 정리했던 박이추에 대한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가 씽크와이즈로 정리했던 이야기가 떠올랐었습니다. 그걸 읽고 어, 나도 이분처럼 살려고 노력했었다. 그리고 그렇지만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. 하지만 하루하루 되게 충실하게 살고 있다. 라고 답을 한 적이 있습니다.